엠 오구공 이걸 이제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으로서 그동안 써왔던 마우스 중에 뭐가 제일 좋으냐를 놓고 보면 역시 이 엠 오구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두 개를 쓰고 있고요. 어, 아까도 가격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조금 살펴보다가 조금 더 싸져 있길래 어, 하나 더 샀습니다. 오만 원 조금 넘었었나 했었는데 지금은 삼만 오천 원 정도에 살 수가 있더라고요. 이 마우스의 장점이 어, 뭐냐면 부드럽게 스크롤이 되는 부분, 그리고 이 딸깍 소리가 굉장히 조용합니다. 그래서 무소음 마우스로 마케팅이 되고 있어요. 도서관 같은 데서 쓰기 굉장히 좋을 겁니다. 사무실에서도 마우스에 따라서 딸깍 소리가 굉장히 커서 좀 거슬리는 경우가 있는데 다른 사람을 정말 방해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일단 무소음 마우스를 굉장히 선호하는데요. 이 제스코 마우스라고 하는 것을 어, 아마존에서 샀었는데, 아마존에선 달러로 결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구매 대행도 해야 되기 때문에 돈이 이중으로 드는데, 제가 이걸 받아서 좀, 좀 놀랬던 건 설명서가 우리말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옥션에서 이 모델명을 가지고 검색해 보니까 훨씬 더 싼 가격에 한국에서 이미 팔고 있었습니다. 만 원 초반에서 무소음 마우스를 찾으시면 이 제스코 마우스도 괜찮아요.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로지텍 같은 어, 회사들만 선호하시는 분들이 마-, 많을 겁니다. 뭐 저도 물론 그렇지만 이건 굉장히 잘 썼어요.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다른 마우스로는 딸깍딸깍 소리 때문에 아이가 좀 깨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죠. 근데 이거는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. 그래서 되게 몇 년 동안 잘 사용했어요. 근데 단점이 어, 이거는 유선입니다. 뭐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여기 가운데도 버튼, 양쪽 버튼, 여기 버튼 두 개. 또, 또 단점을 얘기하자면 이것도 한 삼, 사 년간 잘 썼는데 삼, 사 년간 잘 쓰면 여기가 이렇게 벗겨지는 현상이 있습니다. 음, 마감이 약간 안 좋은 것 같긴 해요. 이렇게 보면. 회사는 한국 회사입니다. 주신솔루션이라고 써 있는 것 같고요. 제조는 중국에서 했습니다. 그래서 모델명이 JNL 백일 케이 이렇게 검색을 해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. 음, 이 로지텍 엠 오구공 마우스는 음, 아까 가격은 말씀드렸듯이 삼만 원대 중반, 뭐 배송비 붙여도 사만 원 이하에선 살 수 있을 거고요. 색깔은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이렇게 회색이 있고 검정색이 있고요. 저는 회색을 하나 더 샀는데 빨간색도 있어요. 근데 마우스가 빨간색이면 저는 조금, 음, 잘 안 쓰게 될 것 같아서 네. <clears throat> 일단 무소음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, 또 이건 무선입니다. 아, 요즘 다 무선이죠. 왼쪽 오른쪽 이거 잘 안 쓰지만 이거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버튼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배터리는 하나만 딱 들어가고요. 요걸 꽂아서 피씨에 꽂으면 바로 이제 무선 연결해서 쓸 수가 있는 거죠. 게다가 블루투스도 됩니다. 그리고 온오프 버튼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장점은 뭐 무소음이라는 거. 다른 마우스랑 비교해보면 이해가 쉬우실 텐데, 요건 요런 소리가 나잖아요. 요것도 요런 소리가 납니다. 요거는 소리가 안 나요. 그러니까 도서관 같은 데서 쓰기에 굉장히 좋고, 음, 사무실에서도 다른 사람 방해하지 않고 쓸 수가 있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 저는 또 소음에 민감한 편이라 이런 거 못 써요. 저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를 가장 강조드리고, <clears throat> 또 손에도 크기가 맞아야 되는데 이런 건 좀 작은 편이죠. 이거 뭐야? 마이크로소프트의 삼천오백 모바일 마우스 삼천오백이라는 건데 조금 작은 편이고, 그거보다는 좀 크고, 이건 좀 더 크네. 그거 말고도 뭐 아까 무소음 마우스로 소개해드린 이것도 뭐 저는 이런 정도의 크기가 좋더라고요. 요, 요거랑 요거 사이 요 정도 크기가 마음에 들고요. 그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마우스를 샀었는데, 예를 들면 이렇게 접히는 마우스도 예전에 있었잖아요. 이런 거 오랫동안 안 썼더니 여기 뭐 배터리가 좀 터져가지고 터, 터진 건가? 흘러나와가지고 약간 좀 색깔이 변하고 그랬습니다. 이런 거는 뭐 사긴 샀는데 거의 못 썼다고 봐야죠. 좀 불편합니다. 근데 이거는 손에, 어, 딱 맞고, 그리고 이 무선 방식에서 또 중요한 하나가 뭐냐면 배터리가 하나로 작동하느냐 두 개로 작동하느냐, 그리고 무게가 어느 정도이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, 이거는 배터리 하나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배터리 하나를 넣어서 작동을 했을 때 <clears throat> 이 무게감도 굉장히 적당해요. 그리고 장점 하나가 더 있는데, 여기 Invisible Optic이라고 써 있는데, 그래서 뭐 빛이 보이지도 않아요. 그것도 굉장히 장점이고요. 누를 때마다 원은 블루투스, 투는 이 아까 유에스비 꽂은 피씨, 그래서 두 개의 피씨를 번갈아 가면서 이거 하나로 쓸 수도 있다는 거죠. 어, 그리고 맥에서 만약에 부트캠프를 쓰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 그러면 어, 그냥 요거 하나 꽂아서도 맥오에스에서도 그냥 되고, 부트캠프로 켰을 때 거기서도 그냥 작동이 되고요. 하나를 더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 요즘 노트북에는 블루투스 다 되니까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그렇게 모든 피씨를 요거 하나로 쓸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만 있으면 좀 불편하죠. 그래서 저는 좀 여러 개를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편이고요. 좋은 물건도 여러 개씩 사줘야 되기 때문에 아까도 하나, 하나 어, 구입을 하게 된 거죠. 옛날보다 많이 싸졌기 때문에 음, 싸졌을 때도 많이 사둬야 됩니다. 언제 또 단종되고 이러면 또 아쉬우니까. 그동안 참 여러 가지 마우스를 사용해 봤는데 마우스 좋다고 하는 건 웬만큼 사본 것 같습니다. 이 버티컬 마우스 터널 증후군을 나가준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서 써봤는데 가격이 일단 비싸고요. 아마존에서 거의 한 십만 원 가까이 하는 이 마우스를 써봤는데 도저히 적응이 안 돼가지고 어, 어, 얼마 못 썼습니다. 음, 요거랑 비슷한 마우스 제가 샀던 거 중에 여기 구매 내역에 보면 어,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팔일 날 샀던 어, 마이크로소프트 이름도 긴 요 마우스, 요거는 요거보다는 조금 덜 극단적으로 갔죠. 약간 비스무리하게 갔는데 이것도 좀 무겁기도 하고 마우스가 좀 그렇게 편하진 않았습니다. 적응하는 게 일단 어려웠고요. 그리고 아까 저, 아까도 말씀드린 <clears throat> 제스코 제품 이천십오 년에 산 걸로 돼 있는데 제가 이제 선물도 조금 하느라고 나중에도 사서 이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로지텍 엠 오일오, 뭐 이거는 뭐 기억도 잘 안 나는데 뭐 이런 여러 가지 마우스 샀었고요. 사람들이 이 마우스 되게 많이 추천했었습니다. 로지텍의 엠엑스 애니웨어 투. 영국 아마존에서 좀 싸게 풀려가지고 <clears throat> 사서 써봤는데 이것도 뭐 저한테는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. 일단 무소음이 아니다 보니까 비싼 만큼의 효용이 저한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엠 오구공을 이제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뜹니다. 근데 당연히 최저가인 것에서 선택을 해서 구입을 해야겠죠. 뭐 삼만 사천구백 원 떠 있는데 실제로 그 정도 가격인지는 어, 눌러봐야 되겠죠. 눌러보고 <clears throat> 보면 무료 배송에 삼만 사천구백 원, 삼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이천오백 원. 그러니까 뭐 조금 비싼 데서 사도 뭐 사만 원 내에는 일단 살 수 있는 거고요. 저기 보면 어느 순간 자, 짜잔 이렇게 또 결제를 완료한 거를 볼 수가 있죠. 무소음 마우스를 찾으신다면 뭐 저는 좀 많이 헤매다가 아까 저 그런 제스코 같은 제품도 발견했던 건데, 뭐 지금은 일단 이게 제일 좋고 가격도 어, 메리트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어, 아주 추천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로지텍의 제품이야 뭐 다들 여러 가지 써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기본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탄탄하죠. 어, 두 가지로 연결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블루투스랑 그다음에 여기 이 리시버를 이용한 연결이 가능한데, 조금 더 끊김 없는 그런 안정적인 사용에서는 블루투스가 조금 더 낫더라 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아무래도 유에스비는 유에스비에 연결된 다른 장치, 외장 하드나 외장 에스에스디 같은 게 어, 활발하게 뭐 전송 상태에 있다 그러면 이 유에스비 리시버로 꽂은 게 좀 영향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. 정확하게 모르겠지만. 그래서 음, 블루투스로 연결하면 조금 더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고, 저 같은 경우엔 아이맥에다가 어, 이 제품을 연결해서 쓰는데, 음, 물론 이 리시버도 꽂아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지만 부트캠프로 연결, 연결할 때는 그냥 이 연결된 걸 쓰고요. 맥으로 넘어갔을 때는 블루투스로 페어링을 따로 또 해놨어요. 그래서 어, 이 이 번으로 작동시키다가 <clears throat> 조금 이제 그런 현상이 있다 그러면 블루투스로 다시 버튼 눌러서 바로 사용하면 또 시간 거의 걸리지 않고 연결이 다시 돼서 작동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되게 편리했습니다. 도움이 됐다면 음, 구독을 해주시면 좀 더 힘이 날 것 같고, 지금 목 상태도 굉장히 안 좋고 감기 조심하십시오.